Flash your game, now flash your game, uh, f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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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sh your game.
It's GaRVAT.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두근 두근 문예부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저희는 이제 문예부에 가입을 해서 본격적으로 시를 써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시를 써서 여기 있는 이 여자들의 이 호감도를 높이는 것이 목적입니다. 저희는 근데 제 생각에 제, 저희가 공략해야 할 만한 애들이 있는데 나츠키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사요리는 딱히 관심이 없고 유리는 네, 단발이 아니어서 별로예요. 유리 괜찮긴 한데 단발이 아니어서 별로고 나츠키를 하려고 하는데 나츠키는 좀 어렵거든요. 어떤 게 나츠키의 성향에 맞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초콜릿, 네, 좋아요. 나츠키가 초콜릿을 좋아하네요. 네, 나츠키는 노, 놀이터도 좋아하네요. 그리고 핑크색, 나츠키는 핑크색을 좋아하고요. 나츠키는 귀엽고요. 그리고 나츠키 카와이하고요. 네, 나츠키는 또 어, 나츠키는 또 속삭임? 속삭임을 좋아하네요. 그리고 나츠키는 아니메를 좋아하고요. 나츠키는 의외로 잘 되는데요? 나츠키는 그리고 색깔? 아, 얘는 사율이네요. 네, 상관없어요. 나츠키는 캔디를 좋아하고요. 나츠키는 딸기를 좋아하고요. 그리고 나츠키는 어, 뭐야, 아니네요. 나츠키는 어? 네, 이건 나츠키 좋아하고요. 네, 나츠키를 공략할게요. 나츠키는 그리고 볼따구, 볼따구를 좋아할까요? 모르겠네요. 나츠키는 여름을 좋아하겠네요. 네, 여름을 좋아하고 나츠키는 여름이 좋으면은 수영복도 좋아하겠죠. 네, 당연한 상식이에요. 자, 다음엔 나츠키는 어, 웃는 거, 에이, 사열이네요. 나츠키는 도키 도키, 그렇죠. 나츠키는 도키 도키 두근두근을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나츠키는 또 무엇을 좋아하나? 이젠 상관없어. 나츠키로 거의 굳어진 분위기니까. 네. 자, 이제 네, 나츠키랑 사유리 중심으로 좀 됐네요. 안녕 가라바타타타. 어, 도망가, 도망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아, 걱정 마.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약속을 지키긴 해야지. 문예부에 돌아왔다. 어, 내가 마지막으로 돌아와서 이 모두가 이 문예부 안에서 자기, 자기 일을 하고 있었다. 어, 약속을 지켜줘서 고마워 가라바타타타.
사유리는 올해에 그 네가 클럽에 들어오, 그러니까 문예 그 부활동을 하, 할 생각도 없었다고 말했다고. 작년에도 그랬고. 여기서 진지하게 일하지 않는다면은 어 너는 마지막을 볼 수 없을 거야. 나츠키는 <laughs> 만화는 문학이야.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만화는 문학일까요? 제 생각에 만화는 네, 문학이에요. 문학으로 판단해야겠죠? 네, 솔직히 문학으로 판단해야 돼요. 나츠키는 자기 자리에 다시 앉았다. 걱정 마 얘들아. 가라바타타타는 어 재미가 있으면 최선을 다할 거야. 네. 어 요리나 아니면 저 집 방 청소하는 거 도와주거나 뭐 그런 걸 좀. 사유리, 그건 네 방이 너무나도 끔찍해가지고 도와줄 수밖에 없었던 거야. 그리고 넌 집, 그 집에다가 불 지를 뻔했잖아. 네. 우리들은 정말 좋은 친구예요. 집에다 불 지를 뻔하고 정말 좋아요. 네, 얘는 좀 질투가 난다는데 왜 질투가 나는지 전 이해가 안 돼요. 가르바타타타와 너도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 어, 사유리. 유리가 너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대. 나를 위해서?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어, 사유리는 별거 아닌 일을 호들갑을 떤단 말이야. 어떡하지? 어, 미안해 유리. 나는 생각을 못했네. 에이, 걱정 마. 우선 처음, 처음부터 기대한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뭐든지 저한테는 상관없다는 얘기죠. 네. 별로 기, 그, 그렇게까지 기대를 하진 않을게, 원하지 않으면. 자, 그래서 가방에서 책을 꺼냈네요. 네, 단편을 갖다가 저한테 한, 하나를 줬네요. 그러니까 읽어보라고. 읽어보고 나서 서로 이렇게 얘기를 나누자 이거죠. 네. 이 여자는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는 거지? 저도 궁금해요. 유리 고마워. 이건 꼭 읽, 읽도록 할게. 이런 놈들이 꼭 안 읽어요. 이런 놈들이 꼭 안 읽고 나중에 위키에다가 검색을 한 다음에 검색을 하고 나서 그 결과를 갖다가 대충 얘기하고 말아요. 너의 페이스대로 읽으면 돼. 어, 너랑 이렇게 돼 그걸 좀 그냥 무슨 너랑 이렇게 이- 나누는 것이 기대된다. 이, 이 의견을. 네. 사유리랑 사유리랑 뭐? 네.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제 부활동 다들 하는 거죠. 나츠키는 나츠키는 옷장을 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나츠키는 뭔가 짜증나는 것처럼 이렇게 화를 내고 있고, 제가 도와주러 가야겠죠? 네, 옷장에 왔네요. 안에서 뭘 찾아? 멍청한 모니카. 내 물건을 제자리에 둔 적이 없다니까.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물건들을 다 흐트러, 어질러 놓을 거면 도대체 왜 정리를 하는 건데? 만화. 너도 만화를 읽긴 하지? 어, 읽긴 하는데 저는 만화를 그렇게 많이 읽는 사람이 아닐 것 같은데요. 예, 거짓말이에요. 지난번에 테라포마스 읽었어요. 재밌더라고요. 근데 뭐 모르겠어요. 가다가 보다가 말았는데. 네 얼굴에 다 써있어. 여기 있다. 네, 그래서 이제 만화들을 갖다가 잔뜩 꺼냈대요. 아, 훨씬 낫네. 이 박스 세트에 책 하나만, 책 한 권만 없는 광경은 정말 이 세상에서 제일 끔찍한 걸 거야. 나도 그 기분 알아. Perfect Girls? 난 이 시리즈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어, 판단을 할 거면은 저 문에 달려있는 창문으로 보, 볼 수 있어. 난 아무 얘기도 안 했단 말이야. 난, 나, 난 아무 얘기도 안 했어. 너의 목소리 톤이 문제인 거야. 하지만 한 가지 알려줄게, 가라바타타타. 어, 문예부의 규칙 하나를 가, 문예부의 규칙 하나를 가르쳐주겠어. 문예부의 레슨 하나를 가르쳐주겠어. 책의 표지만 보고서 판단하지 마라. 여러분들 라노벨을 사실 때 책의 표지만 보고서 이렇게 고르지 마세요. 책의 표지는 일러스트레이터들이 심혈을 기울여서 작업한 것들이고 그걸로 돈을 버는 게 걔네들 직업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 커버에 판단을 하시면 안 됩니다. 솔직히 제가 제가 본 끔찍한 것들도 커버는 괜찮았어요. 네. 어째서인지 내가 정확히 알려주겠어. 아, 커버를 봤다. 자, 네 명의 여자들이 이렇게 딱 있네요. 거기 서 있지 마. 어, 나츠키는 나를 잡아 끌었다. 의자가 더 편하지 않겠어? 의자는 자, 제대, 의자는 도움이 안 돼. 하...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 편, 이렇게 하는 게 더 같이 붙어있기 편하니까.
네, 네, 이런 경우를 소위 뭐라고 말하냐면 츤데레라고 부르는데요. 네. 책을 열었, 일, 책을 열어서 읽었는데 뭐, 음, 그, 그녀가 내 어깨 너머로 책을 이렇게 그 보는 것을 느꼈다 이런 거죠. 와, 내가 채, 처음부터 읽기 시작한 이후로 얼마나 오래 지난 거야. 아, 집중하고 있는 거야? 글쎄, 내가 이 게임에 집중하고 있을까? 난 이 게임에 뭔가 충격적인 것이 있다고 해가지고 플, 플레이하는 건데 딱히 그런 건 없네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어, 이거를 보고서 내가 뭘 기대해야 하지? 어, 플롯이란 게 있긴 한 거야? 당연하지. 플롯, 이, 줄거리도 없는 거를 갖다 내가 너한테 줬겠어. 내 말은 어, 네가 무슨 소리 하는지 알겠네. 처음 시작은 항상 간단한 법이지. 엄청 웃긴 챕터라던가 어, 캐릭터를 이해하는데 도움을 주니까. 그리고 여전히 재미는 있잖아. 그 하지만 그 뒤에 이제 수많은 드라마들이 있지. 음. 그러니까 만화의 전형적인 그런 흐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처음에는 이제 뭐 간단한 에피소드들을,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처음에는 네, 단편 느낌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여러 소소한 에피소드들이, 단편 에피소드들이 나오다가 이제 한번 진지 빨고서 이렇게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사이드 퀘스트랑 메인 퀘스트랑 비슷한 느낌이죠. 너를 과소평가했나봐. 잠깐만, 그게 무슨 무슨 뜻이야? 이, 이 챕터는 그 베이킹에 관한 내용인 것 같네. 이 만화에는 이 만화에는 그 저 뭐냐 제빵이 많지 않아? 그게 무슨 상관인데? 상관없어. 그냥 그 궁금해가지고. 너도 그 제빵을 조, 제과를 좋아하고 말이야. 그 우연에 불과해. 네. 만화랑은 상관없대요. 그러니까 만화랑 우연찮게 이렇게 비슷했을 뿐이지 자기는 관, 그런 거에 상관없다. 네, 절대로 이런 거는 네, 츤데레가 이런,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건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믿지 마세요. 근데 뭐 상관없잖아요. <gasps> 어우, 몇 분 더 읽었다. 챕터 몇 개를 끝냈네. 너한테는 이게 지루하지 않다고 확실해. 지루하지 않아. 내가 내가 그냥 읽는 걸 보는 거에 불과한데도 지루하지 않다고. 난 상관없어. 어, 그렇다면. 음.
네, 어우. 무슨 소리라는 거야? 너는 만화를 친구들이랑 같이 읽지 않아? 어, 그들은 만화책이 그냥 애들, 애들 거에 불과한다고 생각해. 아, 나도 그런 종류의 사람들을 알고 있지. 그러니까 이제 만화가 연령대, 연령층을 따지면은 솔직히 완전, 그러니까 어른들이나 보, 봐야 될 만한 만화들도 충분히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G라던가 그런 것들은 보통 그 다큐멘터리 형식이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그런 르포, 르포 만화들이라던가 아니면 뭐 왓치맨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진지 빠는 만화들은 얼마든지 있어요. 어른들이 볼 만한. 네. <clears throat> 잠깐만요. 방금 전에 뭐라고 했죠? 봐요. 어, 아빠가 이것을 발견한다면 나한테 뭘 할지 모르겠다고? 음. 그러니까 나츠키는 이제 아빠한테도 숨기고 책 이렇게 만화를 읽고 있다는 얘기네요. 네. 그리고 그래도 만화를 읽는 걸 참 즐기는 거예요. 계속 읽을 거야 아니면 어쩔 건데? 나츠키가 갑자기 웃기 시작했다. 미노리는 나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다. 에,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음, 그냥 빨리 책, 책이나 다 읽고 맙시다. 네. 좋아, 모두들. 어, 오늘의 시를 준비했을까? 아, 이, 이 이상 타이밍이 나쁠 수가 있을까? 자, 이제 그러면은 서로 시를 이렇게 나눠야겠죠? 얘, 얘는 계속 츤데레 짓을 하는 거고, 네. 자, 이제 시를 서로 공유를 해야겠죠? 난 일어나서 지난밤에 그, 지난밤에 그 시를 써야 했다는 건 기억하고 있지? 음. 내 그 안심은 끝났다. 이제 긴장하면서 이렇게 시를 발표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선 이제 시를 갖다가 이제 서로 공유를 해야 되는데, 저는 나츠키를 갖다가 루트를 했잖아요. 나츠키에게 최대한 어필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시를 마-, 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츠키랑 이렇게 공유를 하고 싶네요, 처음에는. 자, 그래서 나츠키한테 갔네요. 좋아, 내가 시, 이제 좋아하지 않는 걸 해볼까. 처음엔 어 일단은 어 너한테 내 의견과 의견을 주고 싶지 않아. 어 근데 이게 그, 처음부터 공유하는 목적이 그거 아니었나? 서로 의견을 나누는 거? 아, 나도 네 시를 읽어보고 싶었단 말이다. 졸려 죽겠네. 모니카가 말한 것처럼. 네 거가 정말 형편없으면은 너, 너, 너랑 이렇게 공유하는 게 다행일지도 모르지. 네가 다 망쳐버렸어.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엄청나게 형편없는 시를 주고서 하! 내가 쓴 시를 보시지! 하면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의기양양하게 하길 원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잘 안 들어갔네요, 이게. 넌 아무것도 이해를 못하지? 음흠. 너, 너도 내 거를 내 나한테 보여줘야 되는 거 맞지? 뭐 보여줘야 되는 거 알고 있지? 자, 이게 이제 그, 그 이제 네. <laughs> 이게 나츠키의 시인데 봐 봅시다. Eagles can fly, monkeys can climb, crickets can live, horses can race, owls can seek, cheetahs can run, eagles can fly, people can try, but that's about it. 노벨 문학상. 노벨 문학상. 이걸 또 좋아하고 있어요, 가르바타타타는. 그러니까 사-, 고등학생이 되면서 사람들은 이런 시에다가 철학적인 의미를 최대한 많이 붙여가지고 내 거를 별로 진지하게 생각을 안 한단 말이야. <clears throat> 하지만 시라는 것이 자신을 스-, 다른 사람들에게 스스로를 이렇게 설, 속, 이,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쉽게 읽을 수 있을 때 좋아. 이 시처럼 강, 쉽, 쉽게 읽을 수, 단순하지만 강력한 이런 효과를 주는 시를 좋아하는 거죠. 네, 솔직히 말해서 멍청하다고 봐야겠지만 뭐 예로 정했으니까요. 자, 뭐 일단 이렇게 서로 공유를 했고요. 다음에는 네, 다음에는 사유리랑 이렇게 공유를 해봐야겠네요. 가르바타타타, 난 정말 좋아해 이 시를. 너가 이렇게 조, 훌륭한 작가인 줄 몰랐어. 자, 이제 사유리의 시를 한번 볼까요? 이것들은 다 무시하고 네, 사유리의 시를 한번 봅시다. 저, 저랑 이렇게 something을 하는 건 필요 없어요. 사유리는. 가라바타타타 가라바타타타, 빨리 빨리 사유리의 시를 읽어. 자, 한번 봅시다. Dear Sunshine, the way you glow through my blinds in the morning, it makes me feel like you missed me. Kissing my forehead to help me out of bed, make me rub the sleepy from my eyes. Are you asking me to come out and play? Are you trusting me to wish away a rainy day? I look above, the sky is blue. It's a secret, but I trust you too. If it if it wasn't for you, I couldn't sleep forever. But I'm not mad. I want breakfast. 오! 세상에, 문예부는 수준이 너무 높네요. 그러니까 사유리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걸 바로 작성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전 이렇게 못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후딱 써버리고 마는 거를 못해요. 저는. 그 불가능하지, 말이 안 되잖아. 자, 이제 다음에는 유리의 시를 한번 볼까요? 유리의 시를 내놔. 네, 유리는 좀 부끄러워하겠죠? 소심하고 소심하고 얼굴 빨개지고. 네. 저를 왜 이렇게 어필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유리가. 자, 자 우선 필기체를 읽기 힘들다는 거는 넘어가자. 어? Ghost under the light. The The tendrils of my hair illuminate beneath the glow bathing. It must be this one, the last remaining street light to have withstood the test of time. The last yet. 오케이, 정말 훌륭한 시야. 음, 정말 훌륭한 시야. 진짜, 진짜 내가 차마 해석할 수, 해석하기도 어려운 정말 철학적이고 정말 훌륭하고 정말 완벽한 시였어. 인정한다. 인정한다. 최소 배우신 분이다. 네, 인정해요. 자, 이제 모니카의 시를 한번 읽어볼까요?
안녕 가르바타타타. 음, 재밌게 놀고 있나? 즐겁게 즐겁게 지내고 있나 이 문예부에서? 자, 이제 가르바타타타 걱정하지마. 내 시를 한번 읽어볼까? 자, 이제 모니카의 한번 시, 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빨리 지나갑시다. 네, 이런 것들은, 이런 대화들은 필요 없어요. 전 중요한 중요한 부분만 넘어갑시다. 자, Hole in a wall. It couldn't have been me. See the direction the sparkle protrudes. A noisy neighbor? An angry boyfriend? I'll never know. I wasn't home. I peer inside for a clue. No, I can see. I reel blind like a film left out in the sun. But it's too late. My re- retinas already scorched with permanent copy of a meaningless image. It's just a little hole. It wasn't too bright. It was too deep. Stretching forever into everything, a hole in the of infinite choices. I realize now that I wasn't looking in. I was looking out. And he, on the other side, was looking in. 그러니까 자신이 구멍을 통해서 밖을 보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밖에서 자신을 보고 있었다. So what do you think? 네, 훌륭하네요. 모니카도 최소 배우신 분. 자, 이제 이 시들을 다 읽었으니까 어, 뭐 말했어? 아무것도 안 말했어. 너는 거는 귀엽네. 그러니까 얘네가 서로 싸우는데 얘는 얘 거를 귀엽다고 말했는데 얘는 그런 걸 별로 안, 그런 표현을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그러니까 자기를 바보 취급하는 거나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이렇게 화가 난다는 느낌이네요. 가르바타타타도 좋아했고 사유리도 좋아했다고. 가르바타타타는 내 시도 좋아했어. 난 네가 이렇게 우리의 새로운 멤버에게 새로운 멤버에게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투자를 할 줄은 몰랐네, 유리. 나 그게 아닌, 넌 그냥 너는 가르바타타타가 너보다 나의 조언을 더 중요하게 여긴 것에 질투를 느끼는 거겠지. 으! 어떻게 그걸 네가 아는데?
모두 괜찮아? 그거 알아? <laughs> 가라바타타타가 나타나기 시작한 이후로 나는 가라바타타타가 갑자기 나타나기 시작한 이- 시작한 이후로 갑자기 가슴이 막 갑자기 가슴이 자연스럽지 못하게 커진 사람이 아니라고. 오! 오! 나츠키, 이건 너랑 상관없는 문제야. 어, 난 싸우는 거 싫어해, 얘들아. 가라바타타타. 그녀는 나를 그냥 나쁘게 보이게 하려는 것뿐이야. 그건 사실이 아니야. 그녀가 시작했어. 자, 싸우네요. 내가 그녀에게 설명할 수 있게 해줘, 가르바타타타. 잠깐! 너는 나를 이해하지, 이해하지, 가르바타타타? 어쩌다 이 꼴이 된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나츠키랑 유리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전 나츠키를, 에? 나츠키를 선택했을 텐데? 아, 일단, 일단 봅시다. <laughs> 나츠키는 정말 잘했어. 나츠키, 이제 충분한 것 같아. 하지만 얘가 나한테 너무 나빴단 말이야. 봐. 우리가 어제 얘기한 거 말이야. 글을 쓰는 것은 정말로 개인적인 일에 불과해. 이렇게 서로 공유하는 것은 정말 어려, 어려울 수도 있지. 우리는 이제 교훈을 얻은 것 같네. 작은 이렇게 비판이라고 할지라도 굉장히 이렇게 일을 크게 벌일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 진지 빨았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예. 이렇게 지- 비판을 조금만 하는 것만으로 사람들이 미친 듯이 따라 올라가지고 예. 아, 조명을 안 켰네. 어, 여태껏 몰랐어요. 네, 그래서 나츠키를 선택을 했는데 <laughs> 네 가슴에 대한 거는 난 그럴 그럴 의도가 아니었어. 알았지? 근데 너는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예쁜 거야, 유리. 차를 끓여올게. 난 도와주려고 했는데 그녀가 기뻐해 그녀가 저 뭐냐 기뻐했을 거야, 사유리. 어, 이제 서로 다 서로의 그 시를 더 공유하도록 하자. 특히 너 가르바타타타. 가장 중요한 것은 재미를 재, 재미있게 있는 거지, 사유리. 네, 그래서 이제 서로의 시를 공유하는 것이 끝났고, 네, 정말 재밌었어요. 네, 가르바타타타 같이 집에 갈래? 음, 좋아. 같이 가자. 하하하. 집에 가는 길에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이런 여자애가 이렇게 끼어 있으면은 얘가 사귀는 게 아니라도 좋아요. 그것만으로 이미 여러분들은 이렇게 점수를 따시는 겁니다. 난 너의 의견을 원했을 뿐이야. 어... 너 왜 그, 너가 정말 다른 사람들이랑 좋은 친구로 지낼 수 있는지 알 것 같아. 가르바타타타, 너랑 이 부활동에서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게 정말 좋아. 모두가 너를 정말 좋아할 것 같아. 그 가르바타타타. 내일은 정말로 재밌을 거야. 여기서 정말 끝나야 되나? 어, 사요리의 어깨를 토닥였다. 좋아, let's do this! 자, 이제 다음 시를 써야 될 때가 왔지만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 지금까지 두근 두근 문예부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